자, 오늘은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정혜림 선수 그리고 육상 기대주 양예빈 선수의 경기를 중심으로 허들 경기 그리고 1600m 릴레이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자대학 일반부 100m 허들입니다. 1레인 이나경, 2레인 오미연, 3레인 윤아희, 4레인 정혜림, 5레인 조은주, 6레인 이지민, 7레인 임예름, 8레인 김서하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오전에 예선 경기가 있었고 우리가 정혜림 선수의 경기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몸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정혜림 선수 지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아 경기 대회에서 한국 육상이 유일하게 획득한 이 금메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한국 육상의 자랑이었죠. 그래서 정혜림 선수가 앞으로 올림픽에도 꼭 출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올림픽 기준 기록에는 아직 기록이 미치질 못합니다.
하지만 랭킹을 통해서, 랭킹 포인트를 통해서 출전권을 딸 수가 있으니까 몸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혜림 선수에게는 비록 이제 한 살 더 나이를 먹는다는 뭐 안타까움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1년 연기된 올림픽이 이 선수에게 조금 더 많은 가능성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출전하는 선수들을 한 명씩 살펴보겠습니다. 정혜림 선수가 한 가운데 4번 레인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경문대학교 이나경 선수가 1번 레인, 1레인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네, 14초 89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2레인은 파주시청의 오미연 선수입니다.
네, 14초 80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3번 레인 안산시청의 윤아희 선수입니다.
네, 14초 01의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기대가 되는 우리의 관심을 모으는 정혜림 선수가 4레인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13초 32의 시즌 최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네. 자, 5레인 포항시청의 조은주 선수입니다.
네, 14초 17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고요.
자, 6번 레인은 이지민 선수가 출전을 하지 않았고요. 7번 레인에 충남도청 임예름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네, 14초 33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8번 레인 제주시청의 김서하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14초 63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네. 자, 여자대학부 일반부, 여자대학 일반부 100m 허들 경기 역시 정혜림 선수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고 거의 유일하게 이제 13초대 기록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선수 100m 기록도 상당히 좋아서 스타트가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네. 100m에서도 이 순위권에 들었습니다.
정혜림 선수를 어느 정도 위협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2위권 싸움도 조은주 선수와 윤하희 선수의 대결, 이 선수들이 2, 3위를 번갈아 다른 대회에서 차지를 했거든요. 한국 기록은 13초 00, 2010년에 이연경 선수가 작성한 기록입니다. 정혜림 선수는 0.04초 뒤진 두 번째 한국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출발을 했고요.
출발했습니다. 역시 정혜림 선수가 첫 대부터 아주 매끄럽게 앞으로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정혜림 선수의 거의 독주 체제.
아, 리듬이 약간 흐트러졌는데 그대로 잡고 마지막까지.
자, 아홉 번째 허들. 자, 결승선까지 정혜림 선수가 아주 좋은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중간에 조금 흐트러졌나요?
네, 그렇습니다. 7대째부터 살짝 흐트러지는 모습이 있었는데 나름 그 리듬을 잘 잡고 마지막까지 레이스를 잘 펼쳤습니다.
네. 13초 49의 기록. 다른 선수들보다는 단연 나은 기록이었습니다만 예선보다는 0.1초 정도 뒤진 기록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선 기록이 상당히 좋아서 결승에 약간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습도가 높은 것이 선수들의 몸을 조금 무겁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정혜림 선수. 자, 이와 같은 상태로는 뭐 우리가 상당히 또 많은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윤하희 선수가 2위를 기록했어요.
네, 이 선수도 국가대표 선수로서 앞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네.
촉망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작하면서 이 첫 번째 허들을 넘는 과정부터 이제 승부가 거의 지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혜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에 남자 선수들도 사실 따라가기 힘들 그런 스피드를 갖고 있습니다.
네. 두 개, 세 개를 넘으면서 거의 승부가 났고요. 자, 그리고 2, 3위 싸움이 만만치 않았는데 결국은 윤하희 선수가 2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정혜림 선수.
아, 리듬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정혜림 선수. 자, 허들을 뛸 때 아주 매끄럽게 잘 넘어가고 있는데 여덟 대째 약간 리듬이 안 맞았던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것이 0.1초 정도 예선 때 기록과 좀 차이를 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정혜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를 했습니다. 여자 대학 일반부 100m 허들 경기 정혜림 선수가 1위, 그리고 2위는 윤하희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정혜림 선수 13초 49의 기록이고요. 윤하희 선수는 13초 88의 기록입니다. 조은주 선수가 14초 02의 기록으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메림, 오미연, 김서하, 이나경, 이지민 순입니다. 이지민 선수는 경기 출전하지 않았고요.